정책 실장님, 예. 지금 따님이 전세 살고 계시죠? 네. 전세금은 누가 모은 겁니까? 어, 딸이, 음. 딸이 저축을 한게 있고요. 어, 제가 좀 지금, 어, 빌려준 게 있습니다. 그러면 실장님은 일명, 이 정부가 얘기하는 갭투자로 집을 사셨죠? 아닙니다. 갭투자 아닙니다. 원님 전세 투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다시 여쭤볼게요. 그럼 갭 투자 아니, 아니라 지금? 2000년도에 그거 갭 투자 아니고요. 자, 제가 잠깐만요. 중도금 다 치러서 한 겁니다. 자 따님은 지금 전세 자금 도하셨던 아니면 따님이 모았든 자기 집을 살수 있는 그래도 전세입니다. 전 보유고 아니고요. 전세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세를 살았지 월세가 아니잖아요. 주, 주, 주. 예. 그러면 집을 음, 살수 음, 있는 보통 음, 주거 사다리로 음. 전세를 이야기하죠. 그런 의미로 그, 지금 가 있는 건 아닙니다. 자꾸 저희 부인하지 마세요. 실장님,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 아니 잠깐 그 실장님, 갭, 아니라니까요. 의원님. 그 주택을 소유하려고 한 갭이 아니다니까요. 청년들한테는 지금 따님한테 임대주택 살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 아니 의원님. 왜냐하면 이번 제, 정부 예산을 보면 제에 대해서 임대주택을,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임대주택을 예산을 확보하고 청년 월세를 하지만 청년 전세가 될수 있는 이 정부 대...

자 정리해, 자, 정리해 주십시오. 의원님, 질문하신 만큼 저에게 답변할 시간 주세요. 네? 따, 우리 딸을 거명해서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요. 지금 생애 최초나 그런 그 청소년들 청년들을 위한 대출 줄인 거 없습니다. 뭘 줄였습니까? 자 정리해 주십시오. 네. 부동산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 수요도 주는 겁니다. 네. 정리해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요. 네. 이 지역이 이전 정부에서 너무나 또 방만하게 운영된 걸 저희가 6.27때 정리한 겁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가족을 그럼 막 엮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딸도요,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자 정책시장도 그렇고 우리 저 그, 김은혜 자 다음은 예뻤잖아요. 박상혁 의원님 질의해주시 기 바랍니다. 네. 아니 제 딸이 딸이 전세 그 갭투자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 자저 적당히 하세요. 공직자 아버지 돼가지고 아, 이어뭐 평생 눈치 보고 살면서 전세 부족하면서 그런 딸에게 자 갭토당... 정책실장님 말씀이세요 지금 의원님? 정책실장님 의원님이 말씀했잖아요. 우리 그거 딸이 갭투자한다고 정책실장 정책 들어가 있다고. 그거, 그거 제가 개 투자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정다 싫으려니. 아니, 둘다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그러십니까? 왜 그러세요? 갭 투자 안 했어요. 자. 잠깐만요. <목소리> 자, 그만하시죠. 김은혜 의원님들. <목소리> <목소리> 지금 말씀하시면 원님 하지 말 하지 말 가만 가만 있어. 아, 가 정책 실장! 안니까다니까좀 가만, 가만 있어. 좀 가만히 있어요. 정책 실장! <목소리> 가봐. 안이다니까그러안 돼요. 위중 미중, 도 그렇고 말이야안 된다니까 지금 정책 실장! 위원장이 자세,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여기 정치 출장 환영회 는 거십니까? 선고합니다 죄송한데요. 잠시들 저도 네. 저 죄송합니다, 위원장. 근데 그 가족 문제는 서로 예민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좀좀 좀 그런 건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들 한계는 좀 지켜 주시기 바라고요.